안녕하세요. 잣같은 게임 리뷰의 잣입니다. 칠월 십구일 컨텐츠 부족과 안한글만 빼면 명실공히 이천십사 년 게임들 중 군계 일학이었던 데스티니가 후속작을 두고 나왔는데 데스티니 투라는 껍데기를 벗기고 나니 웬걸 데스티니 원 새끼가 머리를 긁적이며 뻘쭘하게 서있네요. 추억의 핫도그라도 되는 모양인지 빵가루만 덕지덕지 발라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좋아, 번지 소프트웨어 데스티니 원이 존나 잘 나온 게임인 건 인정하는데 디엘씨 이름을 투라고 짓진 않잖아 이 사골국 새끼들아. 좋아요, 데스티니 확장팩 투에 대해서 얘기해보죠. 에프피에스의 특징을 잘 가지면서 알피지를 잘 녹여낸 유통기한이 삼 년은 지난 듯한 신선함과 마치 한 가닥만 자라있는 젖꼭지털을 바라보듯 거슬리는 피브이피에서의 삼십 프레임, 헌터, 워록, 타이탄 클래스가 있고 유저들과 함께 레이드를 뛸 수도 있죠. 아, 이거 데스티니 투 리뷰였죠? 데스티니 원과 존나 똑같아서 헷갈렸습니다. 스타크래프트 투 군단의 심장을 스타크래프트 쓰리로 낸 것 같달까? 데스티니 원과 다를 게 거의 없다시피 해서 사실 뭐라고 얘기할 건덕지가 없어요. 씨발, 데스티니 원을 리뷰했으면 리뷰했지. 보더랜드 보세요. 일 편과 이 편은 아예 다른 게임이라고요. 근데 이건 씨발 안 똑같은 구석이 없잖아. 슈퍼마리오 일 다시 일, 일 다시 이 스테이지도 아니고 태어나서 투라는 이름을 가진 확장팩은 처음 본다고. 정발되어봐야 알겠지만, 아니 물론 정발되면 게임은 재밌게 나올 겁니다. 일 편이 정말 재밌었거든요. 근데 또 금방 질리겠죠. 테이큰킹 이전까지 있었던 컨텐츠의 부재와 반복적인 노가다 플레이, 수록되어 있는 싱글 플레이가 상당히 시시한 전개를 갖고 있어서 피에스엔 플러스가 없는 유저의 경우 멀티플레이를 즐기지 못해서 게임의 재미를 못 붙이는 등 일 편에서 있었던 문제를 그대로 가져올 테니까요. 그래픽만 조금 좋아진 걸 제외하면 압구정 성형외과 앞에서 붕어빵 찍어낸 것 마냥 똑같습니다. 일단 이마트 씨씨코너 마냥 맛보기로 내놓은 베타 버전이니 본편에선 더 많은 컨텐츠와 추가적인 시스템들을 기대해봅니다. 그래도 데스티니는 사랑이니까요. 게임 좀 재밌게 잘 내줘라 이 씨발놈들아!